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신 말씀을 손목에 메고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이고 집 문설주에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그것을 적어서 그렇게 붙이라는 것이 중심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붙이는 행위에 집착했습니다. 그래서 좌우 문설주, 옷에, 그리고 머리에 테필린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 안에 말씀을 기록한 종이를 말아 넣어서 머리에 두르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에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행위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잊지 않기 위해서 묵상하고 잊지 않는 것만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과거에는 성경책을 자동차 뒷좌석에 뒤에 올려놓는다든지 운전석 앞에 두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것 모두 좋습니다. 그러나 왜 그렇게 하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성경을 가까이 두고 순간순간 묵상하고 묵상함으로 내 삶을 순종의 삶으로 살아가기 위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삶에 대한 복으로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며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땅을 차지할 수 있는 부자가 되게 하는 것이라는 뜻이겠습니까? 그러면 사업이 안 되고 실패를 하는 것은 말씀에 대한 순종이 부족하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종에 대한 땅을 차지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은 순종의 대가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은 곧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을 약속대로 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부, 명예, 건강입니까? 아닙니다. 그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인 영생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땅, 장수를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하면요, 그것이 바로 기복적인 신앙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복과 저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을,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복과 저주가 아닙니다. 순종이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저주가 오면 어떡하지? 복을 받아야지 라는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천국 가기 위해서. 물론 맞는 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이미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이, 생명인 영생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 구원받은 백성으로 이 땅의 삶을 산다는 것은요, 복, 저주를 넘어서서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나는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순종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들어가나 나가나 어디에 있든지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그 어떠한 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것을 소유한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무엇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